질 수 없지! 질 수 없어! 자식! 견제해! 견제해! 견제라고! 견제하라고! 넘어지지 마! 얘가 주인공이야?
ウマ娘プリティダー
<laughs> 뭐야 이게? 아니 뭐야 이게? 아, 야, 생각보다 별론데? 아, 생각보다 별로야. 생각보다. 생각보다 실망이야 좀. 오프닝 생각보다 심하게 별로야. 삼억 투자 안 할지도? 동의겠죠? 동, 동자는 알겠어. 동이스르.
님들 어차피 이러고 훈이 재밌게 할 거임 그냥 보자.
아, 진짜 안, 진짜 아니야. 진짜 안 맞으면 절대 안 해. 진짜 안 맞는다? 바로 때려칩니다. 너네 왜 이렇게 잘 알아? 다시 키라고?
ビー。ウマ娘。
십적십 개웃기네 키키키윽 결국 라오루를 이기는 건 말딸이었다 키키윽.
彼女たちは走るために生まれてきた。時に数奇で、時に輝かしい歴史を持つ別世界の名前と共に生まれ、その魂を、それが彼女たちの運命。この世界に生きるウマ娘の未来のレース結果は、まだ誰にもわからない。
아, 이 세카이는, 이 세카이는 말들이 딸인 세계래.
彼女たちは走り続ける。瞳の先にあるゴールだけを目指して。
그들의 목적은 골을 향하는 것. 맞아요? 그냥 대충 지어내고 있는 것. <laughs> 대충 지어. <laughs> 뭐 대충 보이지 뭐.
新人トレーナーさん、こちらです よ。
그래. 씹덕들 대다가 뭐 대충.
東京レース場は今日も賑わっていますね。
얘가 첫 번째 말인가?
うっかりはぐれのトレセン学園理事長秘書の早川和菜です。
가 아니라 안내원이네요. 안내 뭐 이런 건데 안내원이에요. 뭐 이렇게 막.
の前に、
네이버 누나라고? 왜? 그냥 옷을 옷을 <laughs> 초록색으로 입어서?
まずはこれか ら始まるレースをご一緒にご覧ください。
이유는 딱 하나구만. 이 세카이를 좋아한다. 뭐야? 그냥 뛰는 거 한번 보여주는 거야?
いきます。
아니 말이랑 사람이랑 구분이 안 되시나요? 좀 더 자세히 보라고요. 감사합니다.
갑자기 뛰어 왜?
Thank you.
晴れ渡る空の下行われ る東 京レース場芝にせんよんひゃくユーアールエーファイナルズ決勝、じゅ うはちにんのウマ娘たちが挑みます。
음, 경마장에 놀러 온 거다. 어이 귀엽다. 어, 얘도 귀엽다.
人気と実力を兼ね備えた東海帝王、今日はさんばん人気です。
어, 귀여운데?
この評価は少し不満か。 にばん人気はこの 子、サイレンス鈴鹿。
얘네 셋이가 주인공인가 보네?
威風堂々とスタートを待つのはこのウマ娘。
여기는 작토라도 을 할만한디?
本日の一番人気スペシャルウィーク。
私が一番期待しているウマ娘、気合い入れてほしいですね。
ゲートイン完了。出走の準備が整いました。
준비하시고. 아, 카네기니 육 개월 구독 꼬마요 감사합니다.
さあゲートが開いた。 各馬娘綺麗なスター ト を切りました。
야, 박진감 있는데 좀 뛰는 게 되게 박진감 있게 뛰는데?
誰が先頭に抜け出すか注目しましょ う。
期待通りの結果を出せるか。
먼저 먼저 달려가는 얘가 주인공인데 얘가 이겨야지.
一番 人気スペシャルウィーク サイレンス鈴鹿、快調に飛ばしていきます。
그러면 열심히 뛰어.
さあ花に立ったのはサイレン ス鈴鹿。
와, 눈치 보는 거 보소.
このままリー ドすることが できるか。
야, 견제하는 거 뭐야?
先頭から大きく離されてにばん手はグラスワンダー。
이걸 견제한다고?
いちコーナーからにコーナーへ向かう。 先頭はサ イレンス鈴鹿、単身で飛ばしていきます。
오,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 붙잖아.
にばん手の位置で先頭 を 伺うのはグラ スワンダー。
안쪽으로. 원래 아니, 잘 달리는 애들은 안쪽에 이렇게 아니 인코스를 타야 돼 이거.
さん ばん手 にはシンボ リル ドルフ、そして外目を突き 出してはライ スシャワー、オグリキャップ続いている。
그래서 바깥 코스로 따라가게 막아줘야지.
それを見るよ う に ダ イワスターレット、外にはスペシャルウィーク、それを見るようにナリタブライアン、外からアグネスタキオン、東海帝王並びかけてきた。
뭐야, 왜 이렇게 못 뛰어 얘는.
さらに外メジロマックイーン、そしてその内から行ったのはナイスネイチャー、さらに内か ら マチカネフクキ セル、外にはウォッカ、それを見るようにゴールドシップ、少し後ろからスーパークリーク、だいにコーナーを抜け向こう上面に 入った。
오, 아, 이 뒤에 꼬리가 있으면 말이야. 야, 선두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順位を振 り返っていきます。先頭は相変わらずサイレンス鈴鹿、続きましたグラスワンダー、さらにはライスシャワー、少し離れてシンボリルドルフ、差がなくダイワスターレット、そしてその外を回って オグリキャップ、スペシャルウィーク、ここにいたアグネスタキオン、続いている。
야, 이씨.
外にはメジロマックイ ーン、そのうち 並んで東海帝王、内でナイスネイチャー、外でウォッカ、さらにはナリタブ ラ イアン、あとはマヤノトップガ ン、 外 から外からスーパークリーク、内から内 からマチカネフクキセル、残りせんメートルを通過。
뭐야, 뭐야. 이제, 이제 본 실력 발휘하나? 사람은 안 뛰어요? 사람도 같이 뛸 수 있잖아. 말만 뛰는구나. 사람은 안 뛰는구나.
後方にばん手 に ゴー ルド シップ、ポツン と一人春うらら、グラスワンダー、先頭を進みますが、これは正解でしょうか。
아니, 달리기니까 같이 뛸 수도 있지 않나. 말과 나의 이야기처럼.
ちょっとかかり気味かもしれないです。一息つけるといいですが。
大欅を越 えよんコーナーへ。
말과 나의 이야기다.
勝負は最後の直線に持ち越されたスペシャルウィーク、外で足を止めていま す。
뛰잖아 같이.
サイレ ンス鈴鹿、ここで抜け出した。
오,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さあ外から先頭を伺うのはスペシャルウィーク、スペシャルウィーク、最後に様子を見守る。
달려! 이케!
さあ内から先頭を 伺うのはサイレンス 鈴鹿。
걔들 최대 속력이 시속 칠십 이상인데
最終コーナー、最初に立ち上がったのはスペシャルウィーク、残りよんひゃく、スペシャルウィーク、負けられない、負けられないぞ。
이케! <laughs> 달리라고!
スペシャルウィーク、足色は衰えない。
힘내!
スペシャルウィーク、リードはに馬身、サイ レンス鈴鹿、食らいついていく。
주인공! 나 주인공 응원해.
残りにひゃく、 先頭 はスペシャル ウィーク、変わらない、これは強い。
이거 근데 원래 주인공 이기게끔 설정돼 있는 거 아닐까요? 갑자기 좀 섭섭하네.
先頭はス ペシャルウィーク、いっ着はスペシャルウィーク、見事な走りで勝利を手中に 収
다운로드 오십 퍼센트 만에 벌써 광물이 불발상자.
이거 살짝 주작인데?
めました。
이거 무조건 얘가 이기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素晴らしいレースでした。
오프닝이라?
次は勝利に対したウマ娘と応援して きたファ
오프닝이니까. 오, 슈에! 오프닝이 끝나면
안 달리는 게
ンが喜
공연을
어디 봐도 사람인데 왜
ぶ一着の座を手 にした
합니다. 일 분 정도
말이라고 하는 거야?
子だけがた特 別な レースに 勝利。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일 등을 하면 뭐 그런 것 같은데?
見ている私、それウマ娘では。
뭐야? 갑자기 화면이 커지네?
響けファンファーレ、届けゴールまで、輝く未来を君と見たいから。
<laughs>
말 플러스 여자 이름 시리를 붙여 게임을 부르는 건 어떤가요?
駆け出 した らきっと始まるストーリー。
근데 이긴 애는 공연하다 치는데 지네들은 왜 공연하는 거야? 어? 니네 뭘 잘했다고? 너넨 져놓고서 왜?
手を 伸ば
아, 땡땡했어.
아니 그냥 코스프레한 여자 천오백 미터 달리기잖아 크크크.
もっとつかめるグローリー。
一番目指してチャレンジ加速してゆこうにさせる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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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래는 좋네.
スペシャルな
아, 근데 주인공 좀 커요, 근데? 아니, 귀여워, 귀여워, 좀. 얘 귀여워, 약간. 동글동글하고. 아, 입대곡이세요?
저거 공수 신대금이잖아 크크.
아, 이 노래가 입대곡인 분.
아, 아직도 모르겠음? 이런 깜짝 이름 있잖아.
<laughs> 입대곡, 씨, 미친.
크크크크.
<laughs> 입대곡. 개 구역질 나네, 진짜.
作戦はウマ 娘の得意なものを選べば良いでしょう。
어, 이거 나 그 박신에서 배웠는데? 선행. 아니, 박신에서 이거 선행이랑 이거, 이거, 그러니까 선행은 맨 처음부터 뭐 그런 거고. 그 아까 공약 영상 봤을 때 이게 그거 아닙니까? 어, 취입, 선입,
와 저마다 역시 십덕 겜송인갑다.
선행, 도주. 나는 선행으로 해야 되나봐.
これでじゅ
아, 적성이 A라서 말마다 적성이라는 게 있구나. 야, 여기 왜 이렇게 다 허접들밖에 없어? 아까처럼 그 네임드들이 없고 약간 무슨 그 <laughs> 엔피씨 같은 그 뭐지? 뽑기 하면은 알 등급 애들밖에 없는 느낌인데?
行くわよ。
잡종들. 아니, 피씨방 리그 아니야?
美しい青空が広がる京都レース場、ターフも絶好の良馬場になりました。
잔말들.
十分に実力を出 せるレースとなりそうですね。
진짜 알같이 생겼다.
人気と実力を兼ね備えたななばん、今日は さんばん人気です。
<laughs> 진짜 알처럼 생겼다.
にばん人気を紹介しましょう。
알처럼.
ごばん、さあ今日の主役はこのウマ娘を置いて他にい ないいちばん人気ダイワスターレット。
알엔 생긴 거 대충 대충 만든 거 봐. 어?
방송 안 킬 때 러너 나성방송 보고
火花散らすデッドヒートに期 待しましょう。
ゲートイ ン完了、出走の準備が整いました。
공부해왔네 크크.
요이 또!
さあゲートが開いた。
야, 스타트부터 선행이의 쟁점이 뭐겠어요?
各ウマ娘揃って綺麗 なスタートを切りました。
誰が先頭に抜け出すか注目しましょう。
먼저 뛰는 게 좋다.
先行争いはごばんダイワスターレット、はちばん 期待通り の結果を出せるか。
먼저 뛰는 게 좋을 수밖에 없어요.
いちばん人気ダイワスターレット、先頭集団を 見て いきましょう。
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지쳐?
先頭ははちばん、単身で飛ばしていきます。
뭐야? 건방져.
にばん手の位置で先頭を伺うのはごばん、少し離れてダイワスター レット、それを見るようによんばん、いちコーナーからそしてにコーナーへ 向かっていきます。
네, 잘 생각해보세요. 맨 먼저 뛰면 손해예요. 왜냐? 뒤에 사람들은 저 말의 스피드를 보고 따라갈 수 있는데 얘는 최고를 다 해야 돼, 항상.
は ちばん 快調に飛ばしていきます。 さあ花に立っての ははちば ん、このまま リードすることが できるか。
일 등을 유지하고 싶다? 그럼 스태미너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先頭から大きく離されてにばん手はダイワスターレッ ト、外にはごば ん、内の方からよんばん、この辺りまでで先頭集団を形成しています。
힐끔힐끔 보지 마! 너만의 주루를 해.
先頭はちばん、レ ースはよどみなく進ん でいます。
그리고 바람, 바람의 저항. 그 뒤로 달려야 바람의 저항이 있어요.
続き ましたダイワスターレット、向こう正面に入って先頭からしんがりまでおよそじゅうに馬身。先頭は変わらずはちばん、続 いてダイワスターレット、に馬身さん馬身開いてごばん、少し後ろからよんばん、そしてその外から行ったのはきゅうばん、少し後ろからにばん、いち 馬身離れ てななばん、そしてその 内から行ったのはいちばん、 後ろろくばん、はちばん先頭を進みま すが、これは正解でしょうか。
이게 이제 사람들끼리 마라톤 할 때도 앞에 있으면은 얼굴이 그 바람에 다 맞거든. 근데 뒤에 살짝 있다 그러면 바람의 저항이 다 안 맞아가지고 이득을 볼 수 있다. 마라톤 할 때도 정말 중요해요.
はちばん、彼女の 脚質には合っていますね。
봐봐, 벌써 지쳐졌잖아. 왜 맨 처음부터 오버했어 그러게.
だいさん コーナーの淀の坂を下る。 現在いちばん手ははちばん、いち馬身離 れてダイ ワスターレット、外 にはごばん、 よん ばん、よんばん手、に馬身さ ん馬身開 いてきゅうばん、その後ろににばん、あとはななばん、だいよんコーナーを進んで直
의미가 없다는 소리지. 지금 후달리죠? 입, 뭐, 입꼬리 보이세요? 입 벌리기 시작합니다. 지치면 입을 벌려요, 사람이. 숨을 코로 쉬다가 갑자기 입을 벌린다. 지친다고.
아,
へ向かう。
勝負どころ、最後の直線へとかけていきます。
말이지.
互いに足を止めている展開。
보여줘! 보여줘!
このまま直線での 争いになるのか。
이거 튜토리얼인데 지면 내가 문제인 거잖아.
ごばん、 ここで抜け出した。ダイワスカーレット、前を狙っているぞ。栄光までよんひゃく。さあ内から先頭を伺うのははちばん。
뭐해!
最終コーナ ーを回って抜 け出したのはごばん、抜け出 したのはごばんだが後続も追いすがる。
아니 옷이 다 다른 애들은 운동회 옷인데 운동회복인데 나는 되게 화려한데.
にひゃくを通過。にばん 手争いは ダ イワスカーレット、きゅうばんダイワスカーレット。
아, 이제 직선으로 아니야 이제? 어?
私がいちばん。
내가 일 등 할 거야!
強い。先頭は依然ダイワスカーレット。
이거지!
強さを見せつけてダイワスカーレット、ゴール板を駆け抜けた。
하...
これは見事な走り。
내가 일 등이야!
ダイワスカーレット、勝利を飾った。に着にはごばん、さん着に入ったのははちば ん。
좋았다. 뭐 스킬 같은 게 발동했나 보? 아, 원본 말이. 뭐야? 오, 쉣! 이거 또 한번 공연하는 거냐고! 이거 왜, 왜, 이거는 또 왜 애니메이션 공연이죠? 쓰리디 공연이 아니라? 어, 뭐야, 이거 왜 애니 공연이야? <laughs> 나 이거 어디서 많이 봤어. 그, 산! 찌찌! 이거 그거 아니냐? 아니, 운동하는 모습은 보기 좋다. 우리 보고 운동하라는 것 같아.
어디까지나 원본이 수컷이라는 거지. 여기선 다 여자 맞으니까 안심하자.
좀 뛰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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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또 여기서 둘이 라이벌인 모습. 우리는 라이벌이라서 친해질 수가 없다, 이런 뜻인가요?
오, 돌아보니 좀 귀여운데?
질 수 없지! 질 수 없어! 이 자식! 견제해! 견제해! 견제라고! 견제하라고! 넘어지지 마! 오! 오! 오, 박진감 뭐야?
뭐야 쟤네들 왜 운동화에 편자 박아둠 키키키키키키 진지하네.
<laughs> 말발굽 아니야, 말발굽.
いらっしゃいませ。 どうぞごゆっくりご覧ください。
일단 삼성 쿠폰. 삼성 쿠폰으로 하나 확정적으로 뽑네요. 이건 내가 봤을 때, 아, 나중에 하라고? 알았어.
み暁を覚えず。
그러면 상점.
レース
이게 상점인가? 아닌데? 어? 맞네? 오, 쉣! 아, 얘 진짜 에바야. 그리고 구십 피스, 구십, 구십 보석까지 준다는 게 삼성에서 사성 올리고 이럴 때 필요한 그런 피스를 준다는 것 같은데?
얘네 세 픽업이고, 이건 얘네 세 픽업이고. 서포 가차 돌리라고? 서포 가차 어떻게 돌리는데요? 두 번째 거.
하스스톤에 프로게이머가 있다고.
아, 이거부터 일단 해라.
푸하하하하 왜 경마 프로게이머는 왜 없?
일단 에스알이 확정이네요. 이제 보통 에스알은 잘 안 쓰고 에스에스알을 주니까. 에스알도 쓰긴 쓴다고? 오! 야, 두 개 떴는데? 오! 야, 벌써부터 스타트 좋은데? 설렌다. 제발! 제발! 오! 뭐야, 안경! 휴? 휴인 거 보니까 별로 안 좋은 애인가 보네. 아씨. 아씨, 휴인 거 보니까 별로. 금색깔이? 은색깔! 아. 뭔가 또 갑자기 금색이 에스에스알로 바뀌는 그건 건 줄. 어, 얘 아까 거기 나오던 애 아닌가? 휴! 아씨, 또 꽝이야? 근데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천오백 주얼, 천오백 당근 쓰는 거 똑같네. 휴 두 개. 휴 두 개? 아씨!
시면 좋아하시면서 알려주실 것 같은데 마침 지금 말딸하고 계시니 물어보시는 건 어떤가요?
틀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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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아니, 에스에스알 이렇게 안 나와? 아니, 이게 이렇게 안 나온다고? 아니, 사십 초가 아닌데 이거 엄청 오래 걸리던데 지금 보니까. 이거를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스킵이 돼. 티어 포 보고 하자. 기다려봐. 내 카페에 있다고?
뭐 대기세서 매칭이 안 잡힌다더라.
오케이. 자, 얘를, 얘는 무조건 들고 간다. 슬슬 알아갈 때 이 카드 없으면 개알 꼴림, 대체제 없음. 그리고 그 다음엔 얘네들 찬다.
아 일본겜은 리그에서 강제보복해야 한다고 크크.
두 개면 좀, 세 마리 나오면 닥치고 시작. 요 여섯 개 중에 말하는 거야? <laughs> 맨 위에 집빌, 오케이. 떠야 삼성을 쓰지. 아, 오케이, 오케이.
너 프리폰에 시작할 때 돈이랑 아이카 뽑을 때 들어간 돈 생각하고 드디어 못 질카가자 리응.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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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어? 이거 뜬 거 같은데? 야! 야, 잠깐만! 오, 이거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일단 삼 대장 중에 하나. 삼 대장 중에 하나 벌써 먹었어. 어, 느낌 좋아. 삼 대장 중 하나.
찍먹하다가 한성 나올 때까지 못 기다려서 일섭 장착하시는 건 아니겠죠.
무의미 먹어주고, 아. 삼 대장 중 하나 먹어주고. 설마, 끝?
역시 효니는 달리는 큐티보단 달리는 소녀를 좋아해. 제이 위 프리폰의 강도야.
어! 그래도 여기서 하나 뽑고 그 삼성 확정해서 두 개 뽑으면 보여줘! 어? 야, 잠깐만, 얘도 어, 없었네. 리세해.
一番速くて一番強い娘プリテ ィダービー。
리세해. 이거 의미 없어. 아니 근데 리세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서 되게 좋은데? <laughs> 묵은본 말법 할 뻔. 그리고 아 진짜 맵다 매워. 아니 무지개 왜 안 줘? 오! 떴다! 또! 어! 제발!
쌍둥이로 지킬 접고 혼혈로 경계도 못한 따효니 어디 가고 은퇴하는 따효니가 있는 거지?
제발! 정성을 다해서 눌러. 떴냐고!
이 정도 편의는 해줘야지. 크크.
가자!
말 중에 왕이라네.
아니 왕바오야! 제발! 아 씨! 어 네이버 누나! 응 꺼져. 알인 거 알아. 야 그냥 이걸로 게임 해보자 일단은.
サイゲ ームスウマ娘 プ リティ ダービー。
이번 판 이번 이번 거에 무조건 하겠습니다 그냥.
なんか
이분 신섭인가요?
이번에야말로. 어? 느낌 쎄한데? 심상치 않은데? 아씨. 와 에스알은 개많이 떴어. 오금이면 이득이야 여기도? 떴다. 아 제발 진짜 제발. 음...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한 번 더! 아 오케이. 맛보기. 맨 마지막 거를 그렇게 오케이. 가나요?
아니 키키으 게임 제작자 원래 이렇게 사람 붙여야 하는 게 리즈 마라임.
어? 야, 야, 삼 대장 삼 대장! 삼 대장! 삼 대장!
와 금성들 대단하네 아키키으.
삼 대장! 삼 대장이었잖아. 아니야? 아 삼 점 오 대장. 아씨.
다들 친구 직원을 동원해서 다같이 은세 돌리면 더 빨리 됨.
아이씨. 나쁘지 않은. 오! 야 이번에 진짜. 아이 그거 하나 아까 얻고 가면 된다며. 아이씨. 아니잖아 이거. 아니에요. 야 그러면 오케이. 나머지 그 확정해서 두 개 다 뽑으면 되잖아.
존재하지도 않는데? 아, 이거는 근데 진짜 가차가 아니야. 그러니까 어느 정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선 좀 될만한 서포트 캐릭이 있어야 되는데 서포트 카드가 될만한 것도 없다? 이거는 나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게 없어서 미안해요.
수고, 리세 그만한다고 말했지만 계속 애매하게 나와서 나올 때까지 계속 리세마라 할래.
아, 진짜 그만할게요. 진짜 그만할게요. 아, 리세 애매하다 싶으면 그런 거 없지. 아, 그냥 그냥 할 거야. 그냥 그냥 할 건데 진짜 개 같네. 이거는 무효야. 왜냐면 하나도 안 떴잖아. 이거는 그러니까 에스에스알이 하나는 떠야지. 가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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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세야. 가짜 리세.
次のです。
타협하고 무지성 과금.
잘 봐라. 진짜 느낌 없네. 진짜 느낌 없어. 이래갖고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이러면 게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다 때려쳐. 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몇 점이야 이거. 점수에도 없어 이거. 이 점? 아, 이 점. 아, 오케이, 이 점. <laughs> 이 점. 이 점. 주인공 시너지, 오케이. 오! 보여주나? 아, 왕바오 몇 번째 나오는 거야 진짜.
말 중에 왕이라네.
아니, 왕바오 원툴이야. 왕바오가 제일 많이 나와. 이거라 이거 진짜 이거랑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メ ーカーのレベ ルが上がったみた いよ。
이거만 하고 리셋은 그만하고 그냥 게임 해보는 걸로.
없는 거 보는 게 제일
이제 진짜 막판이야.
これが
재밌어.
진짜 막판이야.
저.
오! 아, 뭐야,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이거. 오! 아, 씨, 설마. 아, 설마.
그러다 제라토 되는 애랑 진짜 돈만 나온다.
아, 갑자기 호흡하면서 또 바뀌. 오! 아,
말딸의 정신은 짱이다.
오냐? 우와!
다른 사람들도 무엇에 물어봤을 때 모두 진짜 찍먹이라고 했으나 지금은.
가자! 가자! 얘 몇 점이야?
지금까지 찍먹해본다던 스트리머들 특징 소스에 온 몸을 담가버리.
아, 좀 아쉽네. 어? 보여주나?
아, 진짜 생긴 것도 비호감인데 진짜 개꼴배기 싫네. 어? 야, 이제 근데 이거 에스에스알 쪽수로 밀어붙이면 안 되나? 어? 어? 얘, 얘, 얘도 A. 어? 야, 이륙해라. 삼 대장이다. 삼 대장. 오케이, 일단 삼 대장. 두 개. 어, 이거 육 대장, 육 대장, 육 대장. 아, 씨, 아쉽. 아쉽, 아쉽. 제발, 제발. 아쉽지만, 그렇지! 잘 떴어. 이번 건 잘 떴어. 어, 뭐야, 뭐야. 어, 얘는 누구야? 어, 괜찮은데? 좋아. 아, 야, 확정해서, 확정해서 일 내야 돼, 이거. 이거 확정해서.
이게 좀 신이 힘인가 디귿.
이거 할 거야! 아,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오케이, 주인공 시너지. 구 점. 합 구 점, 구 점, 팔 점이야, 구 점이야. 오, 와! 이륙해라! 오케이, 오케이. 아, 얘 정도면 됐지, 이 정도면 됐지. 아, 이 정도면 충분하지, 진짜. 이거 떴잖아. 지필 떴잖아, 지금. 지필. 마망 떴잖아. 안 맞으면 절대 안 해. 진짜 안 맞는다? 바로 때려칩니다. 이게 내 전력이야! 가자! 어머니!